예, 예, 혼주, 혼주 퇴장합니다.
회장. <laughs>
<laughs> 예.
아이고, 조심하세요.
나란히 아주 보기가 좋으시네요.
네, 예.
우리는 안 헤어질 결심, 잡은 손 놓지 않기로 했습니다.
네.
네, 두 분 중 누가 되셔도 추석 전에는 검찰 개혁이 입법 완료되겠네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뭐 지금 원내대표도 이번에 저기 뭐야 그 축사 문을 보게 되면 뭐 분명한 의지를 좀 이야기하고 있고요. 이제 때가 익은 것 같습니다. 완전히 때가 무르익었기 때문에 이 때를 놓치면 안 된다.
박찬대 의원은 때가 무르익었다고 표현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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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뜸이 다 들 대로 들었다.
아, 네.
<laughs>
<laughs> 예, 예.
대통령 연수단은 국가수사위원회 설치 약간 대통령 숙고가 필요하다는 입장인데 어떻게 봐요?
네. 그분은 숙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국민들은 이미 충분히 숙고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예. 기다릴 만큼 기다렸죠.
네.
같이 탈까? <laughs> 내 차인데?
어, 어제 나온 검찰 인사 평가 어떻게 하십니까?
<laughs> 어? 네?
일부 친윤 검사가 운운되면서 지지자들이 좀 여론이 걱정하는 쪽도 있고, 아, 대통령님께서 고민이 있을 것이다 하시는데 두 분 평가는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음, 음. 음.
정반합으로 갈 겁니다.
정반합.
네.
어, 너무 멋, 멋있는 말이신데요. <laughs> 어, 지금 우리 기자님 말씀대로 두 가지가 다 존재한다고 봅니다.
<laughs> 다 잘 될 겁니다.
대통령께서 뭐 깊은 아, 계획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도 있고, 또 외형적으로 보이는 모습 때문에 걱정도 고민도 있지만, 그것은 그동안에 보였던 그 검찰들의 행태가 정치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의 폐해가 크다 보니까 국민들의 염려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모든 부분에 있어서 원칙을 지켜가며 유연하고 실용적인 이재명 대통령께서 깊은 계획과 숙고 끝에 이루었다, 이런 생각을 좀 들고요.
음. 음. 이제 나도 말 좀 하자.
어, 아까 정반합, 정반합으로 끝난 거 아니고?
<laughs> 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대통령께서 어, 뭔가 깊은 뜻이 있겠지 하고 어, 생각합니다. 대통령이 하는 결정은 다 옳습니다. 그리고 옳은 결정으로, 성공한 결정으로 만들 수 있도록 당에서는 뒷받침하는 것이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laughs> 네.
어, 대통령께서 저희보다 더 넓고 깊게 다 생각하실 것 같고, 어, 그리고 저, 저희가 전당대회 끝나면 그런 대통령의 뜻을 잘 받들어서 국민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어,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검찰개혁 완수하겠습니다.
네.
내 차 타고 가시죠.
음? 이거 내 차, 내 차 아닌데.
이건 박찬대가 아니라 내 차인데.
<laughs> 네. <laughs> 예, 예.
<laughs>
가시죠. 예, 예, 예. 저는 자전거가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자, 화이팅!
가세요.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네, 고생하세요.
네.
네, 네.
예. 저는 자전차인데.